지역과 함께 백 년, 학생과 함께 미래로. 조선대학교 개교 칠십사 주년.
존경하는 구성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조선대학교 생일입니다. 설립기념탑 앞에서 설립정신과 건학이념을 되새겨봅니다. 우리 학교가 처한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힘을 합하여 이 어려움을 극복하여 학교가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개교 칠십사 주년의 찬란한 역사는 우리 대학만이 가지고 있는 자긍심의 원천입니다. 우리 대학의 삼 대 건학 이념인 개성교육, 생산교육, 영재장학교육은 건학 백 년을 향한 명확한 나침반입니다. 우리는 교육 혁신을 통한 미래형 인재를 양성하고 지역사회와 협력한 산학협력 특성화를 추진하며 재정 건전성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지난 칠십사 년의 역사는 우리의 자랑이요 미래의 자산입니다. 막는 것 산이거든 무누건 못 가랴, 파도건 눈보라건 박차 해치자라는 도전 정신으로 지역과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대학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응원과 지지를 보내겠습니다.
우리는 이공이공 산업융합형 에이아이 연구개발 사업에 선정되는 등 새로운 패러다임에 적합한 교육, 연구 생태계를 구축해 호남, 제주권 일 위 명문사학의 위상을 다지며 성과로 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비해야 할 미래는 인공지능 시대입니다. 수요자 중심의 연구개발로 인류에게 필요한 로봇을 개발해 에이아이 기술을 선도할 것입니다.
프렘이라고 하는 위성이 미래시대 이동수단은 플라잉카와 같은 자동차, 선박, 항공우주 기술의 경계를 허무는 융합 시스템이 적용된 새로운 이동체가 될 것입니다. 조선대학교는 스마트 이동체 융합 시스템 공학부를 중심으로 미래 이동체 산업을 주도할 혁신적인 기술을 교육하고 개발하고자 합니다.
조선대학교 인공지능공학과는 에이아이 핵심 기술 교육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헬스케어, 에너지, 자동차의 에이아이 융합 고급 인력을 양성해 갈 것입니다.
조선대학교 치매 코호트 연구단은 세계 최대 치매 빅데이터 구축을 통한 치매 조기 예측 기술 및 치료제 개발로 이십일 세기 인류의 난제로 여겨지는 치매를 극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과학계 십 대 뉴스 헤드를 장식하기도 했던 국책치매연구단은 최근 케이티와의 협력을 시작하는 등 치매로부터 자유로운 세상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조선대학교 교육혁신원에서는 학생의 성공을 지원하기 위해 혁신적인 교수법과 질 높은 교육 프로그램을 계획해서 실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학년도부터는 디지털 기반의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고 우수 콘텐츠를 개발하여 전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학생 지원 프로그램들의 운영으로 우리 학생들은 다양하고 슬기롭게 대학 생활을 즐기며 취업 준비를 통해 합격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네, 광주시 감염병 관리지원단은 광주시에서 발생하는 감염병에 대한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코로나십구하고 관련된 광주시 발생에 대한 역학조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선대학교 병원은 감염병 전문 병원으로서 위중한 환자들을 열심히 치료해왔으며 지역민들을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 개교 칠십사 주년을 맞이하는 즈음에서 지역민의 오십 년 지기 건강주치의가 여러분의 행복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조선대학교 치과병원 전 교직원의 마음을 모아 조선대학교 개교 칠십사 주년을 축하합니다. 조선대학교 치과병원도 의료 혁신과 환자 중심 진료를 통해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배움과 배움이 이어져 바른 교육의 길을 걸어온 조선대학교의 칠십사 주년 개교 기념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건학 백 년으로 나아가며 새롭게 도약하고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자랑스러운 조선대학교 부속고등학교 학생으로
열심히 노력하여 미래사회 인재로
크게 성장하여 보답하겠습니다.
우리 조선대학교 개교 칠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개교 칠십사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학교의 백 년 안전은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
개교 칠십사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조선대학교 화이팅!
그간 대학을 지키기 위해 힘쓰신 선후배 및 동료 조합원들과 그 기쁨을 함께 나누고 앞으로도 우리 대학이 대한민국 으뜸 대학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조선대학교의 개교 칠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칠십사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지역과 함께할 수 있음에 학생으로서 자랑스러움을 느낍니다.
학교와 지역사회 곳곳에 묵묵히 기여해 주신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코로나와의 긴 전쟁의 시기에도 작은 힘이 되고자 모였던 교직원과 학생들, 자원봉사 현장에서 마음도 나누며 지역의 어려움과 함께했습니다. 곳곳에서 꼼꼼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교직원 여러분, 숨은 그들의 노력은 코로나로부터 우리를 지켜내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대학의 미래는 캠퍼스 내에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연구기관이 입주하여 공동 연구를 활발하게 하는 것입니다. 입주기업에서 현장 실습을 통해 실무형 전문가를 양성하고 취업과 창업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도시 첨단 산업단지의 혁신 거점으로 우수한 교육 연구 인프라를 활용해 기업 성장과 청년 일자리 창출, 지역 개발로 이어지는 학연산 클러스터의 우수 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조선대학교 건학 백 년의 모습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사람, 세상을 움직이게 하는 내일을 향한 기술력. 조선대학교는 보다 큰 미래 캠퍼스를 열어갈 것입니다.